서로 좀 관련이 서로 관련이 없는 건 줄 알았던 우리 전기력과 자기력이 어떻게 다시 만나게 된 겁니까?
그렇죠. 그 웨르스테드라는 사람, 덴마크 사람인데요.
웨르스테드? 예, 예.
이 사람이 실험을 하다가 우연히 발견했는데 그 발견이 문을 열었어요. 아. 전기와 자기의 통합의 문을 열어버렸어요.
뭡니까? 전기와 자기.
되게 단순한 실험이었어요. 전기가 이렇게 이렇게 흐르잖아요.
네.
근데 우연히 그 옆에다가 그냥 나침반을 놔은 거예요.
네.
근데 나침반이 움직이는 걸 본 거예요.
왜 그럴까?
이게 왜 움직이냐는 거죠.
예.
이게 왜 움직이냐. 이, 왜?
자석이 없는데.
자석이 없는, 이건 자석을 갖다 대야지 이렇게 움직이는 건데 전류를 흘렸는데 얘가 왜 움직이지?
그렇죠, 그렇죠.
그리고 이상한 게 있었어요. 이 나침반이 어디로 움직이냐 하면 이 전류 방향에 수직한 방향으로 움직여요. 이 바늘이 슉 이렇게 움직여 버리는 거예요.
전류는 이쪽으로 흐르는데 얘는 여기를 가리켜 버리고 여, 여기를
네. 네네네.
구십 도 차이가 나는 거죠.
가리킨다.
구십 도로. 네.
크로스는 완전히.
네.
예.
아니 이렇게 흘리면 이렇게 힘을 받아야지. 이게 왜 갑자기 이렇게 가느냐.
그러게 이렇게 가면 이렇게 흉 가야 되는데 왜?
그렇죠, 그렇죠.
이거 뭐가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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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비밀이 있다.
네.
그렇죠. 예.
그 이상하잖아요.
예, 이상하죠.
전기를 흘렸는데 자기가 생기네?
음.
라는 걸 발견한 겁니다. 어? 이거 얽혀 있는 것 같다.
얽힘.
이게 다른 게 아닌 것 같다.
양자 얽힘에 이어서 <laughs> 전자기 얽힘. 여기도 얽힘이 있구나.
뭔가 얽혀있다. 이게 뭐지? 라는 생각을 한 거죠.
예. 예.
전기가 자기를 만드는 걸 봤어요.
아.
봐버렸죠.
나침반은 자성이 없으면 움직이지 않으려니까.
네네. 네네. 그러다가 사람들이 거꾸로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. 야, 그러면 나침반을 움직이면 전류가 흐르나?
나침반 움직이면?
어? 나침반도 자석이니까.
어.
나 자석을 움직이면 전기가 생기나? 왜냐면 전기를 흘렸더니 지금 나침반이 움직이잖아요.
반대, 반대로.
반대로 자석을 이렇게 막 움직이면 전기가 생기나?
그렇죠.
거꾸로?
대박이지.
그러니까요.
그럼 대박인데?
네, 그 질문한 사람이 그 유명한, 제가 제일 존경하는 마이클 패러데이.
아, 마이클 패러데이.
마이클 패러데이.
엄청 유명한 분입니다. 예.
오히려 그분은 역발상을 한 거네요.
역발상이죠.
웨르스테드는 그 생각까지는 못했던.
그, 그 생각까지 못했죠.
아, 그러면 반대도 되긴 됩니까?
그렇죠.
<laughs> 아니, 아니, 궁금해요.
그래서 자석을 움직여봤어요.
예.
그 움직였는데
예, 그랬더니, 예.
전기가 생기는 걸 봤어요.
와, 와. 전류가 자기를 만들고 자기가 전류를 만든다?
예. 맞는다.
얘네들, 얘네들 얽혀 있구나.
이게 뭔가 얘들이 다른 게 아니다.
예, 형제구나.
왜냐하면 이게 따로따로 있는 거라면 다른 현상이라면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. 근데 얘가 얘한테 영향을 주고 얘가 얘를 만들거든요.
예.
이거 뭐지?
난리 났겠네.
얽혀 있다 라는 거죠. 그, 그, 그 발견이 어마어마한 발견이죠. 지금 만드는 모든 전기, 발전소에 만든 모든 전기 이걸로 만들어요.
와.